이제 곧 5월이 되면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은 하나님 주신 모든 행복의 시작이 되는 곳입니다. 가정이 평화로우면 삶이 평화롭고 가정이 어려우면 삶이 고뇌로 가득해집니다. 사람들이 어렸을 때는 이 가정의 소중함을 잘 몰라서 그저 친구와의 관계에만 집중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지요. 그런데 가족의 일은 이 친구의 일과는 다릅니다. 친구의 일은 그냥 염려하는 정도지만 부모님이나 남편이나 아내나 아이가 아프면 밤에 잠이 안 오지요. 또 가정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가정에 대한 마음은 무엇보다 깊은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 행복해야 우리 인생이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가정의 근간이 되는 부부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은 부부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이라 부모 자녀 또 어린이에 관한 말씀을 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5월 11일 둘째 주일에는 우리가 온 가족 예배로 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1년에 한 번 온 가족들 함께 예배합시다 한 것입니다. 벌써 이제 2주 전에, 3주 전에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가족들 함께 오셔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1년에 한 번만큼은 다른 교회 다니시더라도 또 교회를 안 다니시더라도 같이 오셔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같이 예배하고 찬송하고 말씀에 축복받고 기도에 능력받는 그런 가족들이 되실 수 있도록 준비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아내에 대하여 또 남편에 대하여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로 아내들에게 말합니다. 뭐 하라고 그래요? 복종하라 말씀합니다. 이 복종이란 말을 들으면 갑자기 이렇게 온몸에 소름이 돋고 마음에 번민이 생깁니다. 복종이란 말은 조금 어감이 안 좋아요. 그렇죠? 그런데 복종하라 하십니다. 이게 가정의 평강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것은 머리 숙이고 명령에 시키는 대로 군대에서처럼 하라듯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한번 남편과의 관계가 좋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옛날에 아주 유명한 책 제목이 있잖아요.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서로 다른 별에서 왔대요. 하나도 안 똑같습니다.
거울 앞에 서면 여자는 늘 자기가 뚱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남자는 어때요? <laughs> 이 정도면 괜찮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잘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여자들은 안아주면 좋아하고 예쁘다고 하면 좋아하는데 남자들은 권위를 세워주면 좋아해요. 인정해주면 힘이 생겨나는 게 남자입니다. 삐쩍 마른 남자라도 자기가 약하다는 거 다 아는데도 야, 너 진짜 힘 세다, 제법이다, 보기와는 다른데? 하면 갑자기 어깨가 이만큼 올라갑니다. 옛날 세대의 좋은 남편은 돈 잘 버는 남편인 세대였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가치관을 가지고 가면 가정은 깨집니다. 금전이 주가 되면 가정에 문제가 생겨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돈으로 키우면 버릇이 없어집니다. 가정의 평화는 남편을 세워줄 때, 남편의 권위가 설 때 그 가정에 평화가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권위와 권위를 세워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바로 반대급부적인 복종이라는 단어인 겁니다. 평강공주가 왜 위대합니까? 바보를 장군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온달이라고 평강공주 눈치 안 봤겠어요? 바본데 요새는 부인 눈치 안 보고 사는 남자가 없습니다. 그래도 남자는 여자가 잘 돌봐야 하는 겁니다. 요즘 세상의 남자들이 그래서 길을 펼 곳이 없답니다. 회사에서도 윗사람에게 치이고 아랫사람에게 치이고 일터에서도 윗사람 아랫사람 거래처의 갑질 얼마나 힘들지 모릅니다. 남자들이 용기 없고 위로 얻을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정밖에 없는 겁니다. 아빠는 언제나 슈퍼맨인 줄 알던 초등학생, 유치원생 아이들도 중학생만 되면 옆집 아빠랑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옆집 아빠는 외제차 타는데, 옆집 아빠는 좋은 아파트 살게 해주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아빠에 대한 존경심이 점점 떨어지기도 합니다. 또 부인에게 잔소리 듣기도 일수 아닙니까? 그러면 남편들이 갈 곳이 없어요. 섬겨주셔야 되는 겁니다. 아내들이 못나서 낮아서 부족한 존재라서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남편이 용기 얻을 때 남편이 어떻게 해요? 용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며 몸이 부서져라 일하는 겁니다. 세상에 남편이 설 자리가 가정밖에 없는 겁니다. 이 세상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힘을 잃고 용기 잃고 주눅 들어 가정에 돌아올 때 아내가 위로자가 되어 용기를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잘한다, 잘한다 칭찬해주면 진짜 잘해요. 그런데 아이 다루듯이 내 말 들어, 내 성질 알지, 나 한 번 하면 하는 여자야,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면 남편은 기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 빙점의 작가 미우라 아야코가 쓴 책에서 행복한 가정을 말할 때 그 이야기를 했다지요. 남편이 도둑질할 때 아내가 망을 보는 가정은 행복하다. 도둑질 나쁜 거 누가 몰라요? 다 알죠. 남편이 도둑질을 할지라도 아내가 믿어주고 망을 봐주는 그런 가정이 될 때 그 가정은 행복할 수 있다라는 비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남편을 세워주세요. 그게 복종하는 겁니다. 남편을 섬기되 주님께 하듯 믿음으로 남편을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위하여 물질을 드리고, 주님을 위하여 시간을 드리고, 주님을 위하여 내 모든 정성을 드리듯 그렇게 남편을 섬겨주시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행복이, 가정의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남편들은 그리스도가 하심같이 하라 했어요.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어요? 죽으셨어요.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와이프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죽는 게 남편의 역할입니다. 죽을 수 있어요가 아니에요. 죽어야 하는 겁니다. 그게 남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남편 자격 없어요. 이제 한번 비교해 봅시다. 아까 복종이란 말을 들으면 소름이 돋는다고 했는데 복종이 어려워요? 죽는 게 어려워요? 당연히 죽는 게 어려워요. 그렇지 않아요? 죽는 게 어렵습니다. 사실 성경은 더 어려운 것을 남편들에게 요구합니다.
예전에 본 그 미운 우리 새끼라는 프로그램이 <laughs> 있었어요. 그 뭐 연예인 결혼 안 한 이 자녀들 찍으면서 부모님들이 나와서 이렇게 그 어머니들이 나와서 보는 이야기인데, 그 어머니들이 아들들의 철없는 모습을 보면서 이야기하는데, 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남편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와요. 아유, 저건 나 안 닮아서 저 남편 닮아서 그래. 그러면서 흉도 보고 그러는데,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떤 분들은 한 번도 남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는 집이 있습니다. 요새 세상에도 그런 가정이 있어요. 나이 먹으면 남편들이 집에 들어오면 부인 아프다는 말 듣기가 제일 겁난답니다. 집에만 들어오면 부인들이 그렇게 아프다고 한대요. 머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발 아프고 어디 아프고 뭐 온 안 아픈 데가 없답니다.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아프다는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남편들 잘 생각해야 돼요. 그럼 부인이 그 아프다는 소리 누구한테 가서 해야 됩니까? 옆집 남자한테 가서 합니까? 내 남편이니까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이야기 합니까? 감싸달라는 거예요. 안아달라는 겁니다. 여자는 60이 돼도 70이 돼도 80이 돼도 여자입니다. 예쁘다고 하면 좋고, 안아주면 좋고, 감싸주면 좋습니다. 성경은 아내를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연약한 그릇이다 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요새야 그릇이 좋아져서 설거지하다가 접시 이렇게 떨어뜨려도 안 깨지죠. 제가 기억나요. 저 초등학교 때 저희 부모님 맞벌이 하셔서 제가 먹은 건 안 씻어놓으면 엄청 혼났거든요. 그때 깨먹은 접시가 부지기수입니다. 설거지하다 퐁퐁 때문에 미끄러지기만 해도 다 깨졌어요. 그때는 떨어지면 100% 깨졌습니다. 지금은요, 바닥에 내동댕이 쳐도 안 깨져요. 그때 정말 연약한 그릇이라는 게 뭔지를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의 마음이 깨지고 부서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남편이 사랑하지 않아서입니다. 잘 사랑해주지 못해서입니다. 목사인 저도 이렇게 부부에 대해서 혹은 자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 늘 고민이 됩니다. 어제도 설교 쓰면서 내가 이 말을 할 자격이 있나 한참 고민했어요.
제가 그렇게 살아서 전하는 말이라면 제 말이겠지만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니 송 목사가 그렇게 사나 못 사나 두고 보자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전하면서 누가 제일 찔리겠어요? 저예요, 저. 이 말씀하면서 한마디 한마디에 어제 하루 종일 고민하면서 녹아내면서 쓸 때 찔리고 오늘 설교할 때 찔리고 여러분 들으면서 한번 찔리지만 저는 열 몇 번 찔렸어요. 옛날에 신문에서 읽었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택시가 이렇게 빈 차가 되면 불이 들어와요. 빈 차라고. 택시 등이 들어온 차에 손님이 딱 탔는데 보니까 조수석에 누가 앉아있는 거예요. 요새는 합승 같은 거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내리려고 했는데 그때 택시기사가 당황하는 손님에게 말을 합니다. 괜찮아요. 빈차 맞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은 제 아내입니다. 라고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그러자 순간 손님의 눈에 그 조수석 뒤쪽에 이렇게 글이 써 있는 게 보였어요. 옆자리에 앉은 사람은 알츠하이머, 치매죠. 알츠하이머를 앓고 있는 제 아내입니다. 양해를 구합니다. 라고 써있던 겁니다. 목적지로 가는 동안 이 손님은 가만히 택시기사와 아내의 대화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택시기사가 계속 아내에게 말을 걸어요. 빨래 널고 나올 걸 그랬다. 뭐 하는 둥 일상적인 대화를 아내에게 계속 이어갑니다. 그런데 제대로 된 대화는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치매 환자인 아내는 그저 조수석에 앉아서 아이처럼 싫어, 싫어 이 말만 반복하더랍니다. 그렇지만 초로의 택시기사는 아내에게 계속 말을 건넵니다. 손주들을 이야기하며 이번 크리스마스엔 무슨 선물을 할까? 그런 평범한 고민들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낭만은 짧고 인생은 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원수처럼 변한다는 게 부부 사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죽고 못 사는 해도 그래도 결국 평생 늙어서 내 옆에 남을 존재는 누구예요? 내 배우자입니다.
오늘 말씀은 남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원래 남자들은요, 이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생각이 짧아서 제일 안 되는 게 역지사지예요. 감성적 캐치나 이해도가 부족합니다. 그런데 남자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남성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남자들은 뭐 하나 시키면 목숨 걸고 해요. 그래서 성경은 아내 사랑도 목숨 걸고 하라고 명령합니다. 성경은 우리 부부에 대해서 우리에게 엄격하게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 엄격한 훈령의 근간은 순종이고요, 사랑입니다. 힘을 주고 세워주는 일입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하고 인간의 가치를 가장 성경적으로 세워가는 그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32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크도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내의 복종과 남편의 사랑, 어느 게 크냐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주께 하듯 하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하듯 하라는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교회에 대한 말씀인 겁니다. 부부는 가정의 시작입니다. 즉, 가정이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교회를 만드는 것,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가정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곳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사무엘하 7장에 이렇게 고백하죠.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어디가 복을 받게 해달라고요? 우리 집이. 우리 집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 가정이 복을 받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자면 복받는 가정, 복받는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부부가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30절 31절에 우리는 그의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고 선포를 합니다. 원래 이 그둘 부모를 떠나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 이 말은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후에 우리에게 주신 결혼의 명령입니다. 즉 결혼 제도는 누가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부부는 둘이 아니라 뭡니까? 하나예요. 하나입니다. 두 육체가 하나 된다는 것은 둘의 몸이 하나가 되듯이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하나가 되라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둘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맞춰야 합니다. 바울도 주님께 맞추기 위해서 기도했잖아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내가 죽어야 한다고 기도를 합니다. 그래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납니다. 우리 가정이 축복받고 우리 부부가 축복받고 우리 교회가 축복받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죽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서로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인격을 맞추기 위해서 서로에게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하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뭘 구했어요? 지혜를 구했다고 우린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지혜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무엇을 하여 줄까 말할 때 솔로몬의 대답이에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진짜 지혜가 어디서 생겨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에서 지혜가 생깁니다. 부부가 서로 인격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서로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듣기 위해서는 뭘 하면 안 돼요? 말하면 안 돼요. 내 입술을 스스로 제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말하기를 더디하고 내 입술을 제어하고 듣는 마음으로 부부가 서로 맞춰갈 때 이 부부는 인격적으로 하나가 되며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는 교회의 첫 번째 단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격적으로 하나 된 부부에게 두 번째로는 신앙으로 하나 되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교회 다녀야 합니다. 인가귀도 되어 함께 한 상에 둘러 앉아야 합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128편 3절에 말씀하기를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있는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예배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는 가정을 주님은 복 주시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주심같이 감람나무 주심같이 그 가정을 풍요롭게 해주십니다. 부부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가정은 복됩니다. 부모가 자녀가 함께 예배하고 간구하는 가정은 복된 가정입니다. 이런 가정이 많은 교회는 가장 축복받은 교회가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32절 33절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마지막으로 권면드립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십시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주님께서 교회에 하듯 하십시오. 그게 질서입니다. 그게 주의 교회를 이루는 근간입니다. 이 모든 것의 근간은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믿음의 길입니다. 이렇게 주님 안에 아름다운 부부의 관계를 만들어가며 가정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이 그 가정을 만져주시고 복 주시며 그 가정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그 가정에 평강의 평강을 주시며 은혜의 은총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부부가 서로 인격적으로 하나 되고 신앙적으로 하나 되어 참된 축복받는 가정, 은혜로운 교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가운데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가정 만들어가라 명령하셨으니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 사랑하기를 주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같이 목숨 바쳐 사랑하게 하여 주시며 이 가정이 서로 인격적으로 하나 되고 신앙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멋지고 행복한 가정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하여 나갑니다. 말씀의 능력이 살아난 성도들의 삶에 임하여 주사 권능이 있게 하시고 기적이 있게 하시며 주의 축복이 가득하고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